어, 이렇게 일단 좀 찍어보고. 육회에다가 소이 한 모듬. <laughs> 소 한 모듬.
전문 유튜버.
어. 가즈아. 이거 어- 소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?
소 먼저 등심 등심 나중에 먹고 이거부터 갈비살하고.
어.
올려볼까 내가?
아, 어, 내가, 어, 어, 내가, 어,
너 찍어야지.
너 찍어야 내가 할게 그러면. 우삼겹부터 먹을래?
어.
아니 이건 얘는 한참 익으니까.
음,
네.
계단.
아, 밑에 나왔어.
밥 다 저것도 나오지?
짧게.
어차피 나중에 우삼겹만 먹게.
오 분 뒤에 썰어 드시면 되세요.
네.
네.
어,
소는 살짝 익어도 되니까 빨리빨리 먹겠네.
어.
이렇게 육회 안 먹어?
아, 먹어 먹어. 아 여기다 갖고 나 먹었어.
먹을 거지?
외국인 우삼겹으로 갔어.
아우, 야, 소 언제 먹어보겠냐, 이게. 어우, 야, 이거.
아니 원래는 여기서는 술 안 먹으려고 했거든.
어.
근데 너 계속 사장님이 눈치 보이다. 다른 걸 먹어야 그 덜 눈치 보여.
어?
안 그러냐? 딴 거 먹어야 그래도.
그래. 좀 이런 것도 좀 먹어줘야 좀, 사장님이 좀,
그래. 손이 아 이런 것도 먹는구나. 사장님.
저 개, <laughs> 그러지 않지. 저것도 또 맞네. 오케이. 두 판째, 두 판째.
아, 그거 얘기하면서 드는 거야?
응.
킹기로 세워 이거. 하나에서 소대에서 나가겠네.
오늘은 소화 하나 되는 날. <laughs>
또 한 마리.
나올 때 음매하고 나왔거든. 음매하고.
아, 야. 야, 이게 참 좋다. 이건 바짝 안 익혀도 되고.
어.
응.
이제 대충 먹으면 돼.
어.
대충 먹으면 돼. 핏기 없어지면 먹잖아.
아, 씨. 그러게. 어, 야, 야, 이거 다 익었다, 이거. 먹어, 먹어. 응.
맛있다.
응. 어, 어, 좋아, 좋아.
근데 육회가 확실히 맛있어 보이긴 하네.
어, 맛있, 맛있어 보이고 맛도 있어.
음, 육회 맛있어.
음. 오케이. 두 판째. 하느라, 씨. 이 세, 세 번째 판. 근데 딴 얘기, 딴 얘기 하느라 다 거덜났어요.
이미 다 거덜났어.
<laughs> 세 번째 판인데.
입속에 익고 있어.
아, 이런. 아, 이 인증할 방법이 없네. 세 번째 판인데. 아, 씨.
이만큼 줬다 그래, 이만큼.
<laughs> 아씨, 이거 다 먹기 전에 한, 한 숟갈 더 먹어야, 나도 한 숟갈 먹어야지. 씨.
맛있다.
음.
슬슬 배불러.
배부른 게 당연해.
일 인 한 판씩 먹었으면은 뭐 충분히 먹었어.
어, 업체 가서, 딴, 딴 데 가서 한 판 먹으려면 오만 원 줘야 돼.
그러니까 충분히 먹었어.
<laughs>
세 판 먹었어.
진짜야. 뻥 아니야.
난 육회 먹은 걸로 난 지금 충분해.
어. 아우. 근데 이건, 항정살은 어디든 나오네? 아야야.
우삼겹?
우삼겹은 돼지 시켜도 나오고.
돼지 시키면은 백 배가 나온 거지. 돼지 삼겹.
아, 그래?
응.
아, 우삼겹이 아니었구나.
진짜 우삼겹 진짜 비싸.
어. 오케이. 세 번째 판. 자, 네 판. <laughs> 네 판째.
반 조금만 달랬어요.
어, 네 판 조금만 달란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건 또 많이 줬네.
야, 근데 셋이서는 보통 네 판 먹지 않아?
못 먹을걸? 이거 세, 세, 네 판 먹을 수 있겠어? <laughs>
셋이면 먹을, 한 사람당 한 판은 먹지 않나?
그런가?
한 여덟 판 정도 먹으면은 <laughs> 욕하겠지.
응. <laughs> 스무, 선수들 막 이런 사람들.
어.
아, 야. 네 판째. 소, 소화 하나가 되는 날.
여기 여기서 상원이 너도 먹을 수 있지?
어. 먹을 수 있지, 먹을 수 있지. 자. 우리가 먹은 건, <laughs> 이거. 우리가 먹은 건 이거야. <laughs> 우리가 먹은 건 이거를 네 판을 먹은 거야, 네 판을.
좀 깨끗하게 닦아서 그날.
어, 깨끗하게, 깨끗하게 다시 닦아서. 아. 아우, 야.
처음에 스테이크가 맛있어.
어, 그거 맛있어 보여.
스테이크, 스테이크 괜찮아.
되게 부드러워.
응.
아, 아우. 자, 네 판째 마지막 짠.